이제 기차 시간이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네 시 반 기차잖아요.
예, 호텔에서 짐 맡긴 거 찾고 호로록 넘어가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빨리 가시죠.
오케이,
네. 우버 타고 이제 가야 되는데 시간 되겠죠?
빠듯하죠.
빠듯했어요. 근데 오늘 차가 많이 막히네요.
토요일.
어, 토요일이구나.
네, 그래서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네 시부터 사람이 많구나.
오. 뭐야?
뭐야? 어, 약간 약간 불안하다. 네 시 이십오 분 도착이다.
아, 진짜로?
삼십 분 기차인데 이십오 분 도착 예정.
내려서 바로 뛰어야겠네.
와, 진짜 와.
아, 저희가 삼십 분 기차인데.
에? What?
저희 몇 번으로
못 타는 거잖아.
야, 뛰어야지, 뛰어야지.
아, 아니, 왜냐면 목적지를 몰라서 못 뛰고 있었어요. 이게 몇 번 게이트로 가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칠 번?
네, 내려가야 돼요. 네.
어, 어, 저건 같은데?
어, 저거, 저거 칠 번인가요?
저거 아니야? 어, 잠깐만, 아직 안 움직여요. 잠깐만, 빨리.
이건 그냥 놓친 거 아니에요?
눈앞에서 놓치게 생겼죠? 앞에, 앞에 분이 계십니다.
아, 장난 아니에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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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쳤다, 미쳤어.
어?
뛰어, 뛰어, 뛰어.
몇 번이야?
칠 번, 칠 번, 칠 번.
저거 맞네.
뛰어, 뛰어, 뛰어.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칠 번, 칠 번, 칠 번.
저거 맞네, 그러면.
칠 번, 칠 번.
칠 번 저거 맞아.
칠 번, 칠 번.
꼭 저럴 땐 delay 안 된다.
저기, 저기, 저기.
그죠?
맞아요.
와, 와.
어, 에스컬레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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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컬레이터. 칠 번, 칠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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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와.
아, 힘들어.
세상에. 어유.
맞아?
아, 샀다, 샀다.
어.
칠 번, 칠 번. 아, 문 닫혔어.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어어어어. 열어줘야지. 이거 열어줘야지.
어, 다쳤어?
아, 저기로 타나 보다. 저기다, 저기다.
오, 뭐야?
오. 오호.
아, 이거 누르면 돼요. 아, 이거 누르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그치, 누르는 게 있어, 맞아. 누르는 게 있어.
오, 오.
오, 나 죽. 이야, 큰일 날 뻔했네.
아, 근데 이거는 좀 알아놓아야겠네요.
네, 눌러, 눌러야
유럽 가면은 버튼을 누르면은 열린다는 게.
심지어 횡단보도도 누르는 거고 다 누르는 거잖아요.
와우. 말씀드린 순간 네 시 삼십에서 삼십일 분으로 딱 바뀌었어요.
간발의 차이로.
야, 이거 짜릿하네, 이거.
아, 다행이다, 타가지고.
이야, 큰일 날 뻔했어. 와, 나 이런 거, 이런 거, 나 이런 경험 처음이야.
저는 이십칠입니다. 저희는 이제 아, 리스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간 동안 좀 쉬시면 되십니다. 편하게 쉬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원 대표님도 쉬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와.
야.
매일 새로운 ENA.